호두요?
뭐 줬어, 뭐.
<laughs> 호두를 호줌이 넣어갖고 갖고 계시다가 아들이 오니까 먹으라고 내놨네요.
맛있게 줬어, 뭐가.
지금도 우미 아파트 생각나? 그거 사셨던데?
오늘 여기서 너가 언제 언제 여기서 살라 같은데.
큰, 큰아들 살, 큰아들 살잖아, 그거. 아,
당신 방을 아니야?
오늘이 칠월 십일입니다. 칠월 이제 중순을 향해 가는데, 아직 더위는 지금부터 시작이죠. 본격적으로. 한, 근 한 달 정도는 더위가 올 것 같습니다만. 아, 또, 오랜만에 우리 어머니가 보니까 지난번에 한 달 조금 넘었는데, 그 시간 개념이 좀 아무래도 없으시죠. 몇 년 만에 <laughs> 왔다고 그러고 그러시는데. 아니, 정자니, 정자니까 여기 오면은 좀 어머니를 햇볕 좀 쐬드리려면 좀 일찍 와야 되겠네요. 여기 최소한도 제가 오니까 아홉 시 조금 넘어서 도착했는데, 오후에는 더우니까 이제 힘들고, 지금도 깔끔하시답니다. <laughs> 깔끔하셔갖고 <laughs> 뭐 묻었으면 또 죽을 줄도 알고, 떨어졌으면, 떨어졌으면 죽고, <laughs> 주워가지고 하고 그러신답니다. 근데 딸이 없어요. 우리 집에는 딸이 없어갖고 아들이 딸 노릇 좀 하고 그래야 되는데, 아, 그것도 마음대로 안 되죠.